태하, 안녕하세요. 태입니다. 오늘은 템포랄리스와 점멸을 활용해서 압도적으로 빠른 속도를 보여주는 build를 만들어 왔는데요. 설명에 앞서서 이 build는 두 가지의 큰 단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원래 meta skill끼리는 서로 에너지 획득이 불가능했죠. 그런데 주문 투척에 도이드리의 파멸을 넣고 쓰게 되면은 치명타시 시전과 같은 다른 meta skill의 에너지도 획득해버리는 엄청난 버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버그라는 부분을 인지하고 있지만 build에 적용할 수밖에 없었다는 점이고, 두 번째는 build 자체가 워낙 고가의 장비와 이렇게 희귀한 옵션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투자를 해야 한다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아무튼 이 버그를 사용하게 되면 캐릭터가 점멸을 시전하고 점멸이 주문 투척의 stack을 생성하면 도이드리의 파멸이 발동되면서 치명타시 시전의 연쇄 번개도 같이 발동되는 원리로 이 build는 작동하게 되고, 결국 점멸만 쓰면 스킬들이 모두 자동으로 발동되기 때문에 템포랄리스가 있다면 이렇게 이동하는 키 없이 점멸만 쓰는 진정한 one button 플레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아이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마법봉은 이십 레벨에 주문 투척이 할당된 결투 마법봉을 쓰셔야 주문 투척 스킬의 보조잼 소켓 다섯 개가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점멸의 속도를 최대한 빠르게 세팅해야 하므로 마법봉의 스킬 레벨은 모든 주문 스킬 레벨을 추천드리며, 점멸은 시전 속도와 치명타 확률을, 접두어는 번개 개인과 주문 피해 증가, 그리고 번개 피해 증가 옵션의 효율이 가장 좋지만 저처럼 개인 세 줄을 넣으면 피해량은 좀 떨어져도 세팅이 굉장히 편해집니다. 레스피스는 생명력을 추가 소모하는 옵션이 무조건 없어야 하며 생명력 백당 주문 피해와 치명타 확률 증가, 그리고 빨간색 글씨로 마나 백당 주문 피해와 치명타 확률 증가 옵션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 자본이 부족하시면 저처럼 마나 백당 치명타 확률은 빠졌지만 피해 증가와 치명타 명중 확률이 각각 칠과 사로 업그레이드된 레스피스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투구는 최정점으로 모든 스킬 레벨 사의 치명타 명중 확률 옵션이 좋으며 타락을 통해서 정신력이 이십 이상 enchant 되어 있어야만 포인트를 최대한 아낄 수가 있습니다. 가장 추천하는 고점 세팅은 최정점 투구에 enchant된 정신력이 이십팔 이상이고 목걸이의 정신력이 육십오 이상이라면 템포랄리스의 여우 우상 장착 시에 passive 포인트 세 개를 빼고도 필요 정신력 이백사십사를 맞출 수 있습니다. 또 여우 우산 같은 경우에는 중복 사용이 가능하므로 투구와 목걸이의 정신력 수치에 따라서 계산해서 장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갑옷은 템포랄리스를 착용하시면 되며 구매하실 때 타락으로 인해 재사용 대기 시간 마이너스 수치가 다운된 장비는 제외하시길 바랍니다. 장갑은 악마봉합자 장갑을 착용하며 바알암향 오브를 통해서 마나 소모의 오십 퍼센트가 생명력 소모로 전환 옵션이 적용된 아이템을 추천드립니다. 어, 이렇게 장갑에서 오십 퍼센트 그리고 패시브에서 총 사십칠 퍼센트의 생명력 전환 옵션을 확보하면 스킬 세팅 시 생명력 전환 보조잼을 모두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강력한 세팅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악마 봉합자는 지금 제가 장착 중인 옵션이 가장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문 시전 시 생명력을 희생하는 이 옵션과 생명력을 에너지 보호막으로 전환하는 옵션은 절대로 없어야 합니다. 장화는 템포랄리스를 꼈으니까 이동속도가 없어도 될 것 같지만 아이템을 주우러 갈 때 느리면 생각보다 짜증나므로 이동속도 베이스에 생명력과 마나 그리고 저항 세주를 추천드립니다. 반지는 희귀도 세팅을 위해서 황금 반지를 착용하고요. 생명력과 마나 그리고 희귀도의 시전속도 모든 원소저항 옵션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이렇게 마나만 더블로 적용된 반지를 착용하셔도 괜찮지만 그렇게 세팅하신다면 마나 백당 피해 증가와 치명타 확률이 적용된 레스피스를 사용하셔야 하며 스킬의 소모량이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목걸이의 할당을 마석애호가 대신에 빠른 신진대사를 할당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목걸이는 주문 스킬 레벨과 정신력 오십의 태양의 목걸이는 필수이며 전미어의 치명타 확률을 붙여주셔야 패시브 포인트를 좀 아낄 수 있습니다. 목걸이 역시 생명력과 마나 세팅 시 목걸이에 할당하는 스킬이 달라지며 저처럼 생명력으로 세팅하셨다면 마석 애호가를 할당하시는 게 저는 더 좋다고 느꼈지만 빠른 신진대사가 좋다고 느껴지시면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허리띠는 바알 사원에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헤드헌터를 사용하며 타락을 통해서 저항 두 줄이 인챈트된 아이템을 추천드립니다. 플라스크는 생명력과 마나 모두 즉시 회복 옵션으로 장착하시고 호신부는 통가을의 사슴 그리고 돌 호신부와 도끼의 추락 은 호신부를 추천드립니다. 간혹 고양이 황금 호신부를 끼고 치명타 확률을 구십 퍼센트 이상 맞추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지만 중재자 등 단일 보스와 전투 시에 이 황금 호신부는 발동되지 않으므로 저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스킬을 사용하는 방법은 주문 투척을 자동으로 시전되게 해둔 상태에서 점멸을 계속 써주시면 되며 말뚝딜을 해야 할 때는 전기불꽃을 연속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스킬 세팅은 우측의 표를 참고하시길 바라며 중요한 부분만 설명드리자면 전기불꽃은 무기 세트 일 번에만 체크하셔야 하며 주문 투척에 있는 이 무한한 에너지는 원하시는 다른 보조잼으로 교체하셔도 됩니다. 치명타시 시전의 시온의 성미의 경우 중재자 등의 단일 보스와의 전투 시 이 신중 보조잼으로 교체하시길 바랍니다. 치명타시 시전에 있는 이 살아있는 폭탄은 스킬의 소모량을 낮춰줘야 하므로 삼 레벨 스킬을 타락을 통해서 이 레벨로 다운시키길 바랍니다. 그리고 치명타시 시전의 연쇄번개의 경우 치명타 명중 확률을 구십 퍼센트 이상 맞춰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마법사에는 디알라의 갈망이 있어야만 정신력 세팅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있는 나머지 스킬들은 목걸이에 할당한 마석애호가의 보조잼 개수를 맞춰주기 위해 넣어줬으니 무시하셔도 괜찮습니다. 패시브에서 풀 세팅은 다음과 같으며 블러드메이저의 Ascendancy에서 살점 가르기, 활력 착취, 진홍색 힘을 찍어주시고 jewel의 경우 사파이어 jewel은 총 네 개가 필요하며 치명타 확률 두 줄에 저주 효과 범위와 효과 범위 옵션으로 두 개, 그리고 치명타 명중 확률 한 줄에 저주 활성화 속도 가속과 저주 효과 범위, 그리고 효과 범위 옵션 두 개를 추천드립니다. 여기에서 저주 활성화 속도 가속의 경우 jewel 두 개를 모두 십오 퍼센트로 맞추시면 백 퍼센트가 되면서 버그로 인해 저주 스킬이 발동되지 않으므로 하나는 무조건 십사 퍼센트로 맞춰주셔야 합니다. 어둠저항 다이아몬드는 정신력과 생명력 또는 번개 개인 옵션을 추천드리며 최정점 투구의 정신력이 낮다면 이렇게 총 다섯 개의 주요 노드를 찍어줘야 하지만 최정점 투구와 목걸이의 정신력이 거의 최대로 높다면 갑옷의 여우우상을 적용했을 때 여기 있는 포인트 세 개를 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허무의 산물은 포인트를 아낄 수 있는 섬뜩한 충전기를 추천드리며 과대망상의 경우 저는 피해 갈증 할당이 가장 좋은 효율을 느꼈지만 원하시는 옵션을 선택하셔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패시브에서 빨간 줄로 이어진 무기 세트 일 번은 치명타나 저주에 관련된 옵션에 투자하시고 이렇게 녹색 줄로 연결된 무기 세트 이 번은 효과 범위 또는 지속시간 증가 등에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모든 설명을 마치며 템포랄리스를 활용하는 고자본 세팅이라서 사실 영상을 올려야 하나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다음에는 더 많은 분들이 가능한 빌드로 찾아뵐 테니 악플은 조금만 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항상 감사합니다.